십팔 연승했고요. 이 회 연속 결승 진출에 롤챔스 사상 최초로 이 회 연속 우승컵을 거머쥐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슈 사공사입니다. 우리나라는 인터넷, 아이티 강국답게 온라인 게임 실력면에서도 세계에서 탑을 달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십 년 정도 전 세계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누리며 롤드컵이라는 국제대회까지 개최할 만큼 인기 있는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에서도 최다 우승 보유 중입니다. 최근 이 년 정도 아쉽게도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지만 그전에는 많은 시즌을 휩쓸며 한때는 비등한 경기를 하기도 힘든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이유로 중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들에서 거금을 주고 우리나라 선수들의 영입을 적극 추진하였으며 이러한 결과로 현재 여러 나라의 우수한 팀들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게임 실력이 아닌 중국에서 활약하고 있는 우리나라 롤 프로게이머들의 중국어 인터뷰 및 중국어 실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칸타 칸타타간 마타완 대부하오 나우 예완조 이우 유피푸 유신피푸 이타간 마타간 마타완조 이타간 마타게이 우루시 안샤 이씨.
칸타 칸 타깐마 타 완도 푸하오. 아유 나 뭐에 완 주의를 주의. 我有皮肤，我有新的皮肤。啊，他，在干嘛？在干嘛？干嘛？他玩主意，他干嘛？他给我卢西安，啥意思？
이보바 이보바냉 이보 파오푸지 신지 신
이보바 이보바 너 이보 너 이보 自信自信。 버프 웨이션모
파오프 웨이셴모.
귀엽다 강승록.
하하하하. 이제야 더샤이가 어디에서 중국어를 배우는지 알겠네.
하하하 웃겨 죽겠어.
정말 똑같아. 하하하.
너무 진짜 같잖아.
청렴한 사람은 번역기로 중국어를 배우지.
샤이 선생님 정말 대단합니다.
旅游，跟我老婆去一个旅游，因为国内还有很多地方，还还有很多城市我们没有去过，三亚也没有去过，反正很多地方都没有去过。之前我们一六年还是一七年，跟我老婆去了西双版纳，那时候哇，这真的挺好的。我们去了那个西双版纳，就挺好的，吃的都挺好吃，然后就舒服舒服，好好休息就放松。
너가 뭔 중국어를 배워. 지금 실력이면 선생님 해도 되겠어.
어제 도인비가 은퇴하면 중국에 남을 거라고 했는데 이제야 깨달았잖아. 그가 한국인이었지.
도인비는 신장 사람이 아니야.
너가 국적을 바꾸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我说实话，在中国外援里面，不可能出来跟我一样中文这么好的中国韩国选手。
간다.
这句话可能有些人觉得很膨胀，但是我很认可。
아, 출전아, 안 죽어! 아, <laughs> 이게 안 죽어? 아, 너무 아쉬운데? 아, 这个我英雄，真的垃圾英雄，哎哎呀，
我可能比他们好一点。哈哈哈。
도인비도 꽤 잘하는 것 같아.
솔직히 말하자면 도인비의 중국어는 나보다도 더 나은 것 같아.
도인비는 중국인이야.
도인비, 루키, 스캇의 중국어는 모두 대단해.
너의 타자 속도는 도인비보다 느린 것 같아.
루키의 중국어는 정말 최고다.
도인비를 잊은 건 아니야?
얘는 신짜항 사람이다 하하하.
大家好，我是 E D G 的中路 Scout。
大家好，我是 E D G 上单金龙。
好，欢迎欢迎二位。今天其实是 E D G 迎来了三连胜了，而且我觉得在夏季赛的初期，感觉整个队伍的状态都非常的好。我想问一问多多，你觉得现在的队伍如果让你评一个分的话，你觉得你们现在到了什么样的程度呢？之后还会有，比如说更更大的潜力的爆发吗？
我觉得还还差很多吧，然后就最近状态也没有那么好吧，感觉。
哇，所以说现在并不是非常的满意你们现在的表现，但是呢，之后可能还会有更加精彩的一些发挥，我们还是可以期待一下之后更好的 E D G。接下来问一下 Gino，接下来这个问题呢，因为也是刚刚加入到 E D G 嘛，可以看到你们最近的中上野的节奏和配合是越来越好了。你觉得加入 E D G 之后，学习或者说是感受到最多的是什么呢？
就加入 E D G 之后，最多学到的是就游戏里的内容。就呃，之前的队友是其实成绩不是那么很好，但是 E D G 是有内那个什么内容呢？
就是一直成绩都很好的队友嘛，我们。
哦。
왜 호남 사투리로 들리지?
팩트 폭행이다. 진우는 신짜양 사투리야. 하하.
영상을 키고 봤더니 한국인이 다른 한국인의 중국어를 비웃고 있었어.
진우의 대답은 십 퍼센트밖에 이해를 못하겠어.
새벽에 정말 많이 웃었네.
得看一下巴德大招老鼠来了，
又来了呀！小心啊！ W 毒弹先毒一下之后，后面多一口直接开大招，然后就想去反打吗？ B O S S 吗？哇！最后一下毒液爆发，这个是
不给大招吗？不是，这不伤吗？ Q 三，巴德 Q 三有 hero。牛头不是知道没伤吗？直接这个位置 Q 三，Q 三，老鼠直接，老鼠直接死了的呀！这个死了的，三线 hero Q 三，哦哦，有点有点，有点有点，老鼠冲不了的这个位置，这个这个送人头的，有点有点太恶心了吧？不是，问题是这里有烟，这里有烟，超里那个这里这里有烟，这旁也有烟，这里有烟，这到后面没人，这到后面没人，还有塞勒斯装备那么好，他现在没有一，没有一，没有一，没有一，直接 Q 三啊，这个位置能 Q 三啊，或者给 hero 他死了呀，哦，死了死了已经没办法，嗯，没办法。
没有好，因为中间有一道小杠杠。
정말 아름다운 선율의 중국어야.
임프의 중국어 정말 웃겨 죽겠어.
임프의 중국어는 시리랑 비슷해. 하하하.
임프의 억양 정말 웃겨.
임프의 중국어 실력이 욕을 마음대로 할 정도이고 타자 속도는 피아노를 치는 것 같아. 정말 강하다.
F 발음을 피로하는 것은 여전히 못 고쳤네. 내 아이디를 읽지 못하는 것도. 하하하하.